온도 퓨즈, 과열 안전장치의 모든 것, 원리, 역할, 그리고 안전한 사용법을 꼼꼼히 알려드립니다. 궁금증을 해결하고 안전을 지키세요. 5위입니다. 흡입력 최강, 퍼스닉 그린포스 무선청소기가 놀라운 할인으로 강력한 BLDC모터, 편리한 자동 충전 거치대, 평생 AS까지. 지금 바로 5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컴퓨터 그래픽카드 튼튼하게 지지해줄 화이트 지지대가 단돈 7,900원. 메인보드와 완벽하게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안정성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모토로라 T82 무전기 2개 15만 9천원으로 더욱 든든하게 소통하세요. 고성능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끊김없이 연결되며 편리한 사용성으로 만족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대우디스플레이 TV 리모컨과 알카라인 건전지 세트입니다. 편리하게 TV를 조작할 수 있는 필수템이죠. 12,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 1위입니다. 니토무역 온도퓨즈는 72에서 240도 범위에서 전열기구의 안전을 책임지는 든든한 부품입니다. 그래픽카드나 메인보드에도 사용되어 믿을 수 있는 보호 기능을 제공.